찬미 예수님, 오늘 제1독서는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의 죽음 이야기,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사악이 아내 레베카를 맞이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라는 127년을 살았다고 나오는데요. 100은 많은 나이를, 20은 아름다움을, 그리고 7은 흠없음을 상징합니다. 또는 바빌론이 60진법을 사용했던 점을 감안하여 충만함을 상징하는 60이 두 번 더해진 후 완전함을 상징하는 7이 더해진 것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든 127이 물리적으로 127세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죽음을 애도하고 정성껏 모신 다음 자기 종을 보내어 며느리가 될 사람을 데려오게 합니다. 여기서 종의 충직한 모습과 아브라함이 슬픔 중에도 하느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있음, 그리고 하느님께서 변함없이 당신 약속에 충실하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마태오를 부르십니다. 마태오복음 8장과 9장에는 예수님의 기적 9개가 3개씩 나뉘어 소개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처음 3개의 기적 이야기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 얘기가 나옵니다. 이어지는 3개의 기적 이야기 다음에는 제자로 부르심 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오늘 복음입니다. 제가 요즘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강론 말씀을 자주 인용해 드리는데 너무나 귀한 말씀이 소개되지 못하거나 잊혀지는 것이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사제 서품 성구는 오늘 복음에 대한 베다 성인의 강론에서 인용한 것인데요. Miserando atque eligendo, 번역하면 자비로이 부르시니 또는 불쌍히 여기시어 부르시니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주교님이 되실 때의 사목표는 뭐였을까요? 역시 불쌍히 여기시어 부르시니였습니다. 그렇다면 교황님으로서의 사목표는 뭐였을까요? 역시 불쌍히 여기시어 부르시니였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17살이던 해 마테오 사도 축일에 고해성사를 받은 다음 사제가 되기로 결심하셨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한평생 70년 이상을 교황님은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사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어 부르시니.
2023년 일반 아련 때 교황님은 오늘의 말씀으로 강론을 하신 적이 있는데요. 이때 한국 이야기를 하셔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교황님은 우선 예수님께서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다는 사실을 강조하십니다. 세관에 앉아 있는 마태오라는 사람을 자비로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셨다는 것입니다. 교황님은 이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질문하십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다른 사람의 결점을 먼저 봅니까? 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보기보다 말입니다. 또한 얼마나 자주 사람들을 그들의 행동이나 생각에 따라 분류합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시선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항상 사람들을 자비로운 눈으로, 호의적인 눈으로 바라보십니다. 교황님은 이어서 마태오의 행동에 주목하십니다. 나를 따라라 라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마태오는 일어나서 그분을 따릅니다. 앉아있던 마태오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앉아서 사람을 맞는 관리가 아니라 일어나서 다른 사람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바라보기, 일어나기에 이어 교황님이 강조하시는 바는 마태오가 어디로 향했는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를 새로운 만남 또는 새로운 영적 경험으로 인도하실 것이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집으로 가시어 마태오와 같은 세리와 죄인들을 불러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마태오는 자신이 살던 곳으로 돌아가지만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과 함께 돌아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 멀리 떠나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복음 선포는 자신이 사는 곳, 자신이 아는 사람들과 함께 시작한다고 교황님은 말씀하십니다. 교황님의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 선포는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들어올려 주신 그 사랑의 아름다움을 매일 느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설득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는 개종을 권유함으로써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매력으로 성장합니다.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한 병원에서 일하던 수녀님들이 병원을 운영할 수 없어 떠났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수녀님들이 새로 오셨습니다. 수녀님들은 월요일에 도착하셨는데 화요일부터 병원 환자들을 방문했습니다.
한국 수녀님들은 스페인어를 한마디도 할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환자들은 기뻐했습니다. 수녀님들 브라보 브라보 라고 말했습니다. 수녀님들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하지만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나 자신의 눈빛, 몸짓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매력입니다. 우리도 교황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다른 사람을 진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눈빛이 아니라 예수님의 눈빛을 그에게 전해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먼저 바라보셨고 자비로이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기를 바라십니다.